괜찮은 것 같아요. 어깨 붙이고 서주세요. 네. <laughs> 재미있는 시간이었군요. 네. 아궁빵! 아궁빵! 이렇게요? 네. 좋아요. 아궁빵. 좋아요. 체리피스. 영. 체리피스. 이게 체리. 꼭다리, 꼭다리, 꼭다리. 꼭다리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맞아요. 좋아요. 마지막으로 윙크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혜진주들 앞으로 와주실게요. 좋아요. 멋있게 코트도 걸치고. 좋아요. 원하는 포즈. 네, 그렇게까지 붙을 건가요? <laughs> 그렇죠? 고양이. 좋아요. <laughs> 귀요미. 귀요미 포즈. <laughs> 좋아요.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좋아요. 오케이. 자, 엄마들.
자, 엄마들.
자, 엄마들.
엄마들 백덤블링. 제때.
섹시.
자.
예. 큐티. 아궁빵. 아니요, 비슷하게 하고 있어요. 네, 모찌 피스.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네. 앞에 보고 <laughs> 해주세요. 네. 좋아요. 네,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저희들도 이 시간을 기념하기 위해서 관객분들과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카메라는 잠시 넣어주시고요.